안녕하십니까. 예, 구독자 리퀘스트 세 종목입니다. 레이, 엠에프코리아, 아이티엠반도체 현재 시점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레이는 뭐 실적도 되게 괜찮고 평도 되게 좋죠. 그리고 기술력도 상당히 좋은. 근데 일단은 이 그림을 보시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이거 왜 이렇게 답답하지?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볼 땐 레이는요, 차트 중에서도 이거 A급이에요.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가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언론 이런 데서 부추겨서 맨날 급등주만 보고 그래서 그렇지, 사실 이 정도면 굉장히 양호하고 잘 가는 움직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현재 조금 눌림이 있죠. 자, 이거 신고가에 대한 피로감이에요. 이거 하나입니다. 근데 물론 얘도 영원히 갈 수는 없어요. 영원히 갈 수는 없지만, 요 그림은 일단 신고가를 한 번 더 갱신할 그림이긴 해요. 자, 여기가 약간 힌트죠. 그죠? 이렇게 눌러놨다가 요거 반전이죠. 그래서 N자로 꺾을 확률도 높아요. 물론 시장 폭락이 나오면 얘도 견디진 못해요. 근데 어제 폭락에도 이 정도 한다는 건 상당히 관리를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도 35,000원, 6,000원 돌파 실패하면 절반 이상이라도 매도하는 건 그건 기본이에요. 자, 신규 매수 포인트는 29,000원 이탈하면 1차 뭐 이 정도 되겠죠. 그리고 26,000원 정도 기다리고 2차 이 정도로 좀 러프하게 볼 필요도 있어요. 왜냐면 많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자, 월봉도 지금 죽은 적이 별로 없죠. 여기 눌림은 뭐 당연한 눌림이고요. 이런 건. 자, 이제 눌릴 때가 됐다는 거죠. 좀 눌리고 있다고도 볼 수 있죠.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자, 요렇게 아마 장만, 그냥 평이한 장만 와도 얘는 신고가 도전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엠에프엠 코리아는 이런 차트는 썩 그렇게 좋지 않아요. 사실상. 자, 얘는 만약에 매수를 한다면 상당히 보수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어요. 예를 들면 2,700원 깨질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있죠. 신규 매수할 분들은. 그죠? 자, 그리고 이런 애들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조정 기간이 길 수 있다는 거. 그죠? 자, 목표가는 뭐 여기를 보고 당연히 하시겠지만 요 파동이, 그죠? 이게 파동이 아니라 추세로 올라갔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꺾이죠. 그러니까 자, 이거 세력의 의도를 좀 볼 필요가 있죠. 제가 볼 때는 다시 바닥 떨굴 가능성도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작업을 이제 시작하는 단계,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예, 재미는 없을 수 있어요. 이런 종목들. 자, 그리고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3,000원 이탈하면, 예, 어떻게 하실 건가요? 예, 스스로에게 물어보셔야 돼요. 이거는. 그죠? 예, 왜냐하면 3,000원 이탈하면 진짜 2,700원 깨러 올 수 있어요. 근데 사실상 나중에는 또 반등을 할 겁니다. 근데 시간상으로 상당히 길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 근데 지금 이거 보니까 이거 만지는 세력들이 뭐랄까 되게 어설퍼요. 예. 자, 이거 세력이 없을 수는 없어요. 예, 분명히 있는데 되게 좀 어설퍼요. 예. 자, 재미없는 구간이다라고. 예, 신규 매수 다시 말씀드릴게요. 신규 매수 하지 마세요. 예, 재미없을 것 같아요. 예, 신규 매수는 하지 마실 것 같아요. 자, 근데 물론 주식이란 건 그래요. 다 재미없을 것 같아요. 근데도 오늘 상한가 나올 수 있는 게 또 주식이긴 합니다. 예. 자, 목표가는 그냥 요 가지 보시면 돼요. 한 4,000원 정도. 예, 근데 시간이 굉장히 소요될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아이티엠반도체. 아이티엠 반도체는 이제 하락은 다 끝낸 것 같죠. 예, 그죠? 예, 요거 낙폭은 다 끝낸 것 같아요. 이제 요로 가야 되겠네요. 그죠? 자, 이런 종목들, 그리고 좀 뭐랄까, 무게감 있는 종목들 있죠. 지금 얼마죠? 1조네요, 딱 시총. 예, 이렇게 무게감 있는 종목들은 예, 추세선에 대해서 딱 거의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는 그런 성향을 보이죠. 자, 돌파 and 회귀죠. 회귀, 회귀. 그죠? 요런 데서 한번 다시 튀어 올라오겠죠. 예. 자, 뭐 회사는 당연히 괜찮은 건 뭐 다들 아실 텐데, 예. 그렇다고 막 여기서 미친 듯이 올라온 것도 아니에요. 그죠? 예. 엄청나게 올라온 건 사실 아니에요. 그리고 좀 장기간 하락 기간이 있었는데 반등 타이밍이 되게 늦네요. 생각보다는. 예. 반등이 벌써 왔었어야 될 종목인데, 예. 반등이 조금 늦습니다. 그래도 요거 다지는 과정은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요거 여기 박스 다운 했잖아요. 여기서 박스 다운해서 여기를 다지는 자리는 상당히 좋았다. 그죠? 요 박스 up 요거, 그죠? 예. 굳이 매수를 하신다라고 하면, 예, 좋은 자리기는 해요. 예, 매수는 46,000원 초반 정도 매수하시면, 예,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57,000원, 이런데 돌파. 근데 이제 추세가 이렇게 바뀌면 이런 애들 또 금방 올라가죠. 예. 근데 지금 반도체가 은근히, 예, 뭐랄까, 가로막힘에 당한다 그럴까? 예. 그죠? 갑자기 태도가 돌변했죠. 예.
그런 것들은 좀 감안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근데 글쎄요, 예. 삼성전자도 좀 수급을 받아야 다른 반도체 뭐 소재든 뭐 테스트 장비든 전부 다 함께 갈 수가 있는 그런 시스템에 있죠. 예. 자, 지금은 조금 어려운 그림이긴 한데 바닥 잡는 작업은 잘 돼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이상으로 세 종목 아이티엠반도체, 엠에프엠코리아, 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